네, 안녕하세요. 김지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요. 네, 맞습니다. 바로바로 그 리나가 워터파크를 가고 싶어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워터파크를 같이 가보려고 해요. 자, 오케이. 자, 일단 저는 일단 일을 해야겠네요. 아, 리나랑 워터파크 가기로 했는데, 아, 이거 일 때문에 에라이 모르겠다. 일 먼저 하고 가면 되지 뭐. 에휴. 일단은 여기서 일단 수리. 아우, 잠깐만, 잠깐만. 네, 어. 잠깐만, 일단 이거 수리해주고, 아, 간호사. 성직자. 아, 자, 일단 여기도 수리해야 되는데. 어이구, 뭐야, 좀비머리 썼네, 아이고. <laughs> 네, 자, 일단. 자, 일단 뭐, 한번 일을 해볼게요. 여기서. 아, 아, 빨리 일을 해야겠다. 뭐야, 왜 이렇게 모니터가 왜 이렇게 커. 아이, 모르겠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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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어, 뭐야, 뭐야, 너 못생겨졌다.
아, 왜요? 아니, 내가 오늘 어, 뭐, 좀 못생긴 것 같아서 내가 가면을 썼는데, 음, 그래서 오빠 이해해줄 수 있지?
어, 그래.
아니, 근데 오빠 내가 말할 게 있는데,
어.
가면이 이것밖에 없어서 미안. 아니, 아니 근데 내가 따로 말할 게 있는데, 우리 워터파크 언제가?
어, 그거 좀 이따 가자. 어.
이, 이래서 바, 이래서 바빠?
어, 바, 바빠.
알, 알겠어. 그동안 내가 오빠 집에서 놀고 있을게.
어.
<laughs> 그 정도면 그럴 수 있지.
어우, 다 끝났다. 어, 여기도 부수고. <laughs> 네, 자, 일단은 볼게요. 리나 준비 씨야. 잠깐만. 어, 어, 리나!
오빠, 방금 전에 조금만 일한다고 했지?
<laughs> 아,
아까 전에 한 시 정각이었어. 근데 지금은, 오빠? 근데 지금은 분위기에
어. <laughs> 어, 그, 글쎄요.
지금은, 아니, 오빠!
어! 잠깐만, 두, 두, 응.
오빠.
어.
한 시 정각이었어. 근데 지금은 바로 여섯 시 오십 분이라고!
아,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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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그럼 지금도 가자. 지금이야 늦지 않았어.
아니, 워터파크는 원래 한, 원래 열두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네 시, 네 시에서 끝났는데, 어! 어떻게 워터파크가 이미 끝났는데! 어!
아, 미, 미안해. 내, 내일 가면 되잖아.
내일?
어.
내일은 안 한다고!
<laughs>
왜냐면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그럼 일요일에 가면 되잖아.
일요일도 안 해! 원래, 원래 오늘이 금요일만 한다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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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리나를 위해서.
내 집에 들어가자!
알았어. 그래, 리나를 위해서는 워터파크 만들자. 에, 어떻게 해야지? 일단, 음, 뭐지? 일단은, 이렇게 일단, 어, 크리에이티브 들어야 되는데, 잠깐만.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일단 여기에. 여기 일단 만들자. 응. 그럼 리나 기뻐할 거야. 이렇게 이 정도는 리나도 만족하겠지. 자, 이거 세진 않겠죠? 음, 다행히 세진 않네. 음, 아이고, 어? 배를 실수 부숴. 에, 모르겠다. 그냥 들어가라. 아이고, 실수로 집도 부숴놨네. 어, 대신 고쳐줘야겠다. 이거 아니, 너무 몰랐는 일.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음료수 먹고 괜찮을까? 음, 내 방이 어디더라? 어, 어, 여기네. 어.
어, 리나야, 오빠가 워터파크 만들었어.
왜?
빨리 가자.
혹시 그 유명한 유튜브님처럼 이렇게 엉망터리로 만든 건 아니겠지?
아니야. 음, 빨리 따라와.
하긴 오빠가 배우들 아무리 잘 못 만들, 오빠 거의 아닌데, 하, 하긴 오빠가 아무리 배우들 잘 못 만들어도 그렇게, 이건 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 한번 볼까나?
자자자자, 저기, 저기. 자, 이렇게 봐봐.
어? 이건 내 수영장인데? 여, 어, 여기?
아니, 이거 말고, 이거, 어, 여기서 올라가서, 우이!
<laughs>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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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지? 워터 슬라이드요? 우이! 어? 어?
으아!
아! 아, 도망가자! 아, 진짜 왜 리나야! 아!
당장! 와! 오빠!
아!
오빠는 내 말 몰라! 워터파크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 어떻게 이렇게 엉터리 만든 거야!
아!
당장! 나가!
아! 어, 차가 터졌어. 이렇게 먹었어.
자!
오, 오, 진짜.
흥! 채빵!
오, 어이씨. 오. 그래, 그럼 이제부터 진짜 워터파크를 만들 시간이야. 음.
그 대신 앞으로 쓰기
어, 오케이. 일단 워터파크를 그럼 만들까? 음. 일단 늦어지니까 내일 만들자. 아, 난 자야겠다. 병원 있나? 아니야, 집에 있어. 어, 지금 여기 진짜. 핫! 예. 아이. 음, 음, 어, 벌써 이런, 뭐야, 뭐야, 어! 어, 이럴 때가 아니지. 릴리 엄청 화나있을 텐데. 그래, 워터파크를 내가 만들었어. 음, 어디 보자. 어, 똑똑똑똑똑똑똑똑똑. 어, 네, 나, 어? 잠깐만. 대박이야, 싸가!
어, 다 죽겠네? 어떡해, 오빠 배워 돌리다요. 괜찮아, 지금부터 워터파크를 치면 되는데. 그래, 일단. 아! 뭐, 뭐, 일단 지금부터 워터파크 치면 돼. 일단은, 음, 우리가 거기 있는 워터파크에서 만들면 되지 않을까? 워터파크보다 여기보다 더 재밌는 거. 음, 여기에다, 그렇지요. 어, 일단, 잠깐만, 나도 올라가야 되니까. 어, 뭐야. 어? 잠깐만. 어, 이거 다이빙 하는 데구나. 어. 오케이, 그럼 다이빙 만들지 말고, 뭐 만들까? 음, 다이빙 할 수 있는 데도 있고. 일단은 크리에이티브 모드라고.
아니, 다른 곳에서 찍어.
오케이, 일단 다른 곳에서 집어야겠다. 자, 일단은 만들어야겠어. 일단, 음, 한 이 정도도, 음, 슬라이드는 재밌을 거라고. 그래서 다이빙 하는 거고, 음, 다이빙 그 다음엔 여기 워터 슬라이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워터 슬라이드는 어려운데. 음, 음, 네. 나는 그 레일 같은 거 잘 못 만드는데 리나도 잘 만드는데. 아, 어떡하지. 아, 아니면은 아, 이거 어떡하지? 워터 슬라이드를 만들 수 있는, 아! 그래, 여기서부터 만들면 되잖아. 여기에서, 여기에서 출발해서, 여기에서 여기로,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너를 도움이 필요한 거?
어이씨, 뭐야. 어?
도움이 필요한 거?
네네네.
뭘 만들고 있지?
워터 슬라이드 제 동생 리나를 위해서 만들고 했는데 이건 아니야.
지금 만들고 있는 건 뭔가?
워터 슬라이드요.
이렇게 만들어서 되나? 이렇게 심심하게 만들어서 되나?
음.
이건 일단 좀 그렇고 이건 얘네 놔두고 내가 도와주겠네. 안 되겠어. 자네, 자네 능력 안 되겠어. 내가 도와주겠네. 알겠노?
네.
다시 지금 짙은 나무, 참나무, 짙은 참나무 판자 쓰고 있지? 어?
네.
봐봐. 아주 멋진 슬라이드 만들기 위해선 일단 이렇게 땅을 파줘.
네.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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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땅을 파준 다음에, 어?
<laughs> 어, 왜 이렇게 잘 만드시나요?
아래로, 어? 하나, 하나, 둘, 둘을 파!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당신 무슨 색깔로 하고 싶어 했지?
네?
짙은 참나무 맞지?
아, 네네.
좋아, 그럼 이제부터 바닥을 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짙은 참나무로 place under 실시.
네, 실시.
어? 저 이렇게 멋, 멋있어졌지?
네.
그 다음에 다이빙제는 나중에 만들고.
잠깐만요. 저 어디 갔다 올게요.
그래, 이렇게 사이드를 해준다. 이건 내가 대신해줄게. 알겠나?
데려보니까 맞는 말이군. 오케이. 요! 야, 당신!
어, 네네네네네.
이렇게! 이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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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벽을 부숴가지고 이렇게 지틀 참나무를 만든다. 실시!
실시.
이렇게 계속 해. 어이, 뭐하고 있나, 당신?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실시!
실시.
저, 이렇게 했지?
네.
그 다음에 철장을 꺼낸다. 실시!
실시. 어, 출장. 네, 출장. 철장.
이렇게! 이제 이 철장으로 여기를 다 둘러싸준다. 실시!
실시.
저기 있는 저 뭐였다 동생이 리나가 있지? 저 리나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해준다.
네.
실시!
실시. 아, 근데 여기 이렇게 했는데 괜찮아요?
괜찮다. 충분히 그거 같다. 그 다음에 물로 가득 채워준다. 물양동, 물양동이를 <laughs> 가져온다. 실시.
실시.
어허, 그렇게 해서 되겠나?
에?
비켜보게.
응.
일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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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안 채워진 곳을 모두 다 이렇게 꼬매주래.
실시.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아이쿠.
그리고 이거 물 넘쳐난 걸 블록으로 막, 막으세. 실시.
실시.
<laughs> 이거는 그냥.
아, 이쪽은 워터 슬라이드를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다이빙.
오, 그렇네. 이거는 워터 슬라이드 하게.
아, 워터 슬라이드가 더 어려운데, 근데.
오, 그럼 다이빙을 먼저 배워야겠군. 일단 석영블럭을 준비한다. 그냥 석영블럭. 부드러운 석영블럭 안 된다. 그냥 석영블럭 준비한다. 실시.
실시.
오케이. 이제 여기를 이렇게 두 블록을 쌓아가지고 얼만큼 높이고 싶나?
어, 한, 요만큼 정도요? 한 높이 좀.
알겠다. 그럼 이제부터 너는 이쪽으로 하고 나는 이쪽으로 하고 쌓겠다. 실시.
실시.
그냥 석영 블록을 하면 된다.
네, 알겠습니다.
시. 오케이, 거기까지 지웠지. 이제 이렇게 쭉 크게 한다. 실시.
실시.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점프하는 거.
네, 다, 사다리 만들어요, 사다리.
그래, 사다리 허들 만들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양쪽도 세이프하게 이렇게 만들어준다. 실시.
실시.
떨어지지 않게. 자, 이쪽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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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사슬 꺼낸다. 실시. 아니, 철장 꺼낸다. 실시.
실시.
이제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해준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 이제 이렇게 그 다이빙 때는 다 만들었고, 이렇게 해가지고 쿵당 할 수 있고.
네.
이제 워터 슬라이드를 만들어보자.
알겠습니다.
무슨 색깔로 하고 싶나? 워터 슬라이드는 초록색 알겠다.
음, 초록색이.
에메랄드 블록 꺼내라.
네, 알겠습니다.
그래, 이제부터 여기 있는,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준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쌓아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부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렇게 쌓아준다. 실시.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여기는 부수고. 그 일을 계속 반복한다. 얼만큼 높이 하고 싶나?
어, 한 요만, 한, 이렇게, 한 여기 정도? 한,
오케이, 이거 계속 반복한다. 실시.
실시.
이렇게 둘이 하면은 쉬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부수고 뒤에 부숴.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이런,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렇지. 그 왼쪽 이렇게 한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이렇게 하고.
이런, 이게 너무 높아졌잖아. 다시 부순다.
네.
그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거 부수고 다, 너는 위에 거를 하라.
실시.
이렇게 나는 밑에 걸 할게. 너는 위에 걸 계속 쌓아. 나 이거 부수고 밑에 거 하고 부수고 밑에 거 하고. 그렇지, 이렇게 팀워크하면서 하는 거다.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더 높아질 거다.
네.
너가 말한 게 이거냐?
네.
좋아, 이제 세이프하게 이렇게, 이제 세이프하게 이렇게 해준다.
근데, 근데 여기 있잖아요.
실시.
그 궁금한 게 있는데요.
왜? 뭔데?
여기 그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 올라가는 거는.
아, 올라간 거?
네.
너는 어떤 스타트를 하고 싶나?
음, 음, 그냥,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다.
네.
일단 짙은 나무 첨, 첨자를 하고 너는 계속 그렇게 하고 있고. 아씨.
자, 일단 이렇게 해주면 되나?
일단 여기를 뚫리게 한다. 실시.
네, 근데 제거하고 있어서.
자, 이렇게 뚫리게 하고.
제거하고 있어서.
어, 그래, 잘하고 있다. 자, 이제 나는 입구를 만들어주마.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비가 내리는군. 비야, 멈춰라.
잘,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밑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다. 실시.
네, 실시.
사다리를 만들 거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다. 실시.
실시.
이렇게 목소리였잖아.
실시!
오케이. 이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돼 있지. 여기는 심심하지 않게 좀 더 데코레이션 해준다.
네.
여기는.
저 사다리 만들고 있어요. 사다리 만들게요.
오케이. 넌 사대 만들고 나는 데코레이션 한다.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온 뒤에는 이렇게 멋진 광경이 펼쳐져 있겠지.
근데 물, 그거 슬라이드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슬, 슬라이드?
오, 이게 슬로우죠. 이제 여기로 이렇게 물을 부어준다.
네.
그러면 스스로 이렇게 알아서 내려갈 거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슬라이드 끝. 됐나?
네.
이제 당신 필요한 건 뭐지?
없습니다.
오케이. 그럼 난 이만.
네. 헤어 정말 멋진 분이셨어. 일단 리나 찾으러 가자. 리나에게 멋진 워터 슬라이드를 보여줄 거고. 아, 여기 아니죠. 똑똑똑똑똑.
오빠 왜?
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그리고 심심했다고.
아, 그럼 내가 워터파크 만들었어, 워터파크.
어떻게 또, 또 이상한 거 아니겠지? 아?
당연하지. 이상한 거 아니야? 자, 여기, 저기 봐봐.
<gasps> 저, 저게 뭐야?
다 그 피글린 어떤 분이 만들어주셨어. 만들어주셨어. 빨리.
피글린 얼굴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인데.
아, 그래? 아무튼.
어, 아무튼 가자, 가자, 가자.
어.
오빠가 이걸 다 만든 거야?
그럼, 아니, 같이 만들었어. 자, 여긴 다이빙.
그, 그 피글린 할아버지?
어, 아무튼, 자, 여기 다이빙 하는 곳이 있고.
나 다이빙 좋아한대.
오이!
하나, 둘, 셋. 우! 붕덩.
그렇지. 자, 그 다음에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잠깐만.
응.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여기에도 있어. 응.
워, 워터 슬라이드 혹시?
응. 그럼 네가 기다리고 기다리는 워터 슬라이드. 자, 여기 한번 타봐.
오, 와, 너무 긴장돼. 오! 오, 잠깐만. 왜 이렇게 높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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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어, 어. 어, 아, 안 돼!
와, 진짜 멋있어.
그치?
응, 오빠 고마워. 오빠 덕분에 기분이 풀렸어.
그래, 다음에, 음.
다음부터 그러지 마.
여러분들, 리나 하기 대성공 하면 먼저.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럴 때가 있나요? 잉여맨 유튜브의 요루루도 이럴, 요, <laughs> 유튜브인 요루루랑 그리고 고마리도 이런 일가 있어요. 그런데, 근데 만약 이런 일이 있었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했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